자리에 대구 성서산업단지관리공단 전재경 전무이사께서 나와 계십니다. 전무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올해 참 많이 어려웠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입주업체들을 만나보면 어떤 점이 가장 어렵다고 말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2, 4분기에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수주 물량이 급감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에 따른 사업체에서 이 유동성 압박을 받게 됨으로써 더욱더 어려움을 겪었죠. 근데 3, 4분기 오면서 통계 수치에도 한 4% 이상 가동률이 좀 올라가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예년 수준에 거의 근접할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돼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가동률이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전국 산업단지 평균에는 못 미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 성서공단이 조성된 지 한 30년 정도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산업환경 인프라가 좀 노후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또 국가산단과 테크노폴리스 같은 배후 산단들이 조성되다 보니 저희들 사업체에서 시설을 그쪽으로 옮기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성서공단이 대구 매출의 거의 45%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노후된 스마트 산단은 금년 내년부터 해서 2021년부터 해서 24년까지 총 스마트 산단 조성 사업에 의해서 한 9천억 정도 규모로 인프라가 조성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되면 아마 산업 입지 조건이 훨씬 좋아질 것으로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
네. 얼마 전에 한중일 15개의 나라가 참여하는 RCEP이 체결됐지 않습니까?
예.
성서공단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굉장히 높습니다. 그 점은 저희들 성서공단이 한 3,000개 업체쯤 됩니다. 그리고 근로자가 한 5만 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업종별 비율을 우리가 보면 기계가 한 43%, 그리고 또 자동차 부품 운송사업 장비 계통을 해서 한 30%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들 업체들이 대부분이 수출을 주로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요번에 그 무역협정이 발효되면 아마 관세가 철폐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원부자재 수입 원가가 절감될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업 경쟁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기업체에서도 아주 지금 호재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특히 그 코로나에 따른 백신이 지금 개발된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업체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렇겠죠. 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좋은 소식이 좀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여기까지 듣죠.
예.
감사합니다.